우리 서울주보가 온라인 서비스를 개시하게 되었습니다. 참 좋은 일입니다. 온라인 서울주보를 통해 교회 소식과 신앙에 도움이 되는 다양한 내용을 신자분들께 더 널리 전하게 되리라 기대합니다. 교회가 신자들과 양방향 소통을 이루고 주님 보시기에 좋은 공동체를 만들도록 온라인 서울주보가 그 마중물 역할을 해주시기를 기원하며 저도 응원하겠습니다. 온라인 서울주보와 함께하는 우리 모든 교우분들에게 주님의 부활의 기쁨이 가득하시기를 기원합니다. 부활 축하드립니다.
78년도에 서울주보가 처음 나왔을 때 소신학교에서는 소신학교 해가지고 뒷면에 이제 그 학교 소식을 실었는데 그때 제가 거기 그 쓴 글이 실렸던 거 기억하고 있습니다. 네, 제 글을 말씀드려 죄송합니다. 그때 당시에는 매주 그 지면에 학생들의 글을 이렇게 한 편씩 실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때 제가 썼던 글의 제목이 이모가 사준 운동화였던 것 같아요. 근데 이모님이 그때 삼선시장에서 고생하셨던 그 모습이 늘 있는데 그때 신학교 들어간 저에게 운동화를 사주셨어요. 그래서 그 운동화를 이렇게 소중하게 고맙게 생각하고 어머니는 이미 돌아가셔서 안 계셨기 때문에 아, 이모가 사준 운동화 너무 이렇게 그 이모를 생각하면서 썼던 수필 글이었어요. 그래서 서울주보 그 소신학교 면에 제가 썼던 굉장히 오래된 추억이지만 지금도 잊지 않고 기억하는 글입니다.
코로나 시대가 이렇게 예상 밖으로 시작되어서 1년 이상 이렇게 지속되는 상황이라서 모두들 힘들고 또 여러 가지 스트레스가 많이 쌓여지고 있는 그러한 현실을 우리는 지나고 있습니다. 이러한 어려운 시기 때에 서로를 위해서 조금 더 배려하고 서로를 존중해주는 그런 우리 마음을 또 태도를 더 이렇게 배양한다면 함께 이 어려움을 이겨내는 데 힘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서울주보, 특히 온라인 서울주보, 많은 분들이, 우리 교우분들이 가장 가깝게 접할 수 있는 것이 서울주보이고, 이 서울주보가 이제 종이로만이 아니라 언제 어디서든 보실 수 있는 온라인으로서 함께 진행되고 있는 부분이 우리 교우분들에게 많은 도움과 나눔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우리 온라인 서울주보 화이팅입니다. 많이 이용해 주십시오.
그 팬데믹 때문에 우리가 미사에 이렇게 잘 참여를 못하는데 그 대신에 집안에 머무는 시간이 많죠. 그러니까 저는 우리 신자들이 사실 그동안에 개인 기도 같은 걸 잘 안 했는데 이런 기회에 집에 머물면서 개인적으로 기도하고 또 성서 말씀 읽고 묵상하는 그런 시간을 많이 가지셨으면 좋겠고, 또 가족끼리 함께 모이는 시간이 많으니까 가족이 함께 기도하는 그런 시간 갖게 된다면 개인적으로 신앙이 성장하고 가족이 기도 안에서 서로 화목할 수 있는, 화목을 다질 수 있는 어떤 그런 시간이 되지 않나. 어떻게 보면 위기가 기회가 되는 시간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. 또 하나는 이 팬데믹 때문에 아주 경제적으로 어려움 겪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나도 어렵다고만 생각하지 말고 나보다 더 어려운 사람을 생각하면서 조금이라도 나누는 걸 실천한다면 아주 우리 신자로서의 어떤 그런 본분을 잘 수행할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, 전 그런 생각이 듭니다.
서울 교구 주보는 전통적으로 발행 부수가 큽니다. 특별히 팬데믹 시대를 이렇게 살아가면서 서울 주보를 통해서 이 어려운 시대에 하느님의 사랑을 체험하고 또 직접 이렇게 살아가는 성직자, 수도자, 또 특별히 평신도 신자분들의 그런 영적 체험, 신앙 체험, 또 그런 갈망, 교회에 대한 기대, 이런 것이 소통되고 서로 이렇게 친교를 나누는 그런 그 공론의 장이, 소통의 장이 되었으면 이렇게 바람입니다.
유익하고 재미있는 온라인 서울주보 많은 시청 바랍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도 부탁드립니다.